안녕하세요. 믿고 맡기는 중고차 프로의 차프로입니다. 차가 다 구입이 되고 모든 게 완료가 됐으면은 보험까지 완료가 됐다면 이제 이전 등록을 해야 되겠죠? 자, 이제 개인 거래인 경우는 이전 등록 신청서하고 자동차 양도 증명서, 그러니까 계약서죠. 매도용 인감증명서, 그리고 신분증을 가지고 거래 당사자가 두 분이 같이 자동차 등록사업소에 방문해서 처리가 가능합니다. 보통 뭐 삼, 사십 분 이내에 다 처리 가능하시고요. 밀려 있으면은 삼, 사십 분이고 뭐 그렇게 밀려 있지 않다고 하면 곧바로 가능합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거는 차를 판매하는 사람은 매도용 인감증명서가 필요해요. 매도용 인감증명서는 가까운 주민등록센터 같은 데 가셔서 어, 발급을 받으셔야 됩니다. 자, 개인거래의 경우에 유의하셔야 될 게 있어요. 개인거래는 반드시 당일날 당사자가 함께 처리 완료해야 돼요. 구입해가는 사람이 이전을 하겠지 하고 맡겼어요. 맡겼는데 이전을 안 해가요. 이전을 안 해가고 계속 차를 타요. 그러면서 막 과태료도 막 날라오고 막 그래요. 막 그런 경우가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. 되게 난감하겠죠. 그래서 반드시 당일날 다 처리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매매 상사 거래의 경우는요, 매매 상사에서 이전 등록을 대신 해줘요. 보통 이제 하루 이내에 다 정리를 해서 어, 뭐 당일날 또는 다음날 등기로 발송을 해주는데요. 원래 법적으로는요, 중고자동차를 산 사람은 십오 일 이내에 어, 자동차 소유권 이전 등록을 해야 한다. 자동차관리법 제십이 조 제일 항 및 규제, 자동차 등록령 제이십육 조 제일 항 제일 호에 의거해서 십오 일 이내에 이전 등록을 해야 돼요. 그런데 매매 상사의 경우는 보통 하루나 이틀이면 다 처리를 해줘요.